네, 오늘은 이거 살충제, 어, 약을 주는 배석, 예, 배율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네, 우선 이렇게 초록색으로 된 게 이제 농약이죠. 살충제라고 써 있는 게 보통 초록색으로 돼 있고, 이제 분홍색으로 돼 있는 게 있어요. 그게 살균제, 제일 많이 사용하는, 어, 약이죠. 그리고 제초제 같은 경우는 노란색. 근데 이제 약을 탈 때 살충제가 제일 약 배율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살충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살충제는 되게 다양하게 있는데 이제 많이 쓰는 코니도 어디에 쓰이는지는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 진딧물에 많이 사용되는 거죠. 지금 봄철에 진딧물, 그리고 항상 제일 진딧물이 많이 끼죠. 농약에, 아, 뭐 이제 농작물에. 그래서 이게 어디에 이렇게 사용되는지 여기 뜯는 곳을 이렇게 뜯어보면은, 이렇게 뜯어보면은 예, 이렇게 자세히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. 여기 보시면 이십 리터당 십 밀리리터 약액이 충분히 묻도록 골고루 뿌림. 여기 부분이 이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그 노멀한 상황인데요. 요 부분이 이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배율이에요. 그래서 여기 부분을 제일 먼저 나오는 요 부분을 참고하면 되고요. 복숭아 홍진딧물, 목화진딧물, 사과 홍진딧물 다 거의 조팝나무 진딧물 굉장히 많이 흔히 끼는 진딧물들이죠. 그래서 이십에 십이라는 말은 이십 리터당 십 밀리리터예요. 이십 리터면 우리가 흔히 들통 메고 사람이 메고 하는 분무기를 말하는데요. 그 이십 리터당 이 병뚜껑의 용량이 여기에 써 있습니다. 이십 밀리리터라고 써 있어요. 근데 십 밀리리터라고 나와 있죠. 그러니까 들통 메고 하는 그 이십 리터를 가득 채웠을 때 이 병뚜껑에 반을 넣어야 정량이라는 말입니다. 그러면 이제 물통 있죠? 파란 물통 이백 리터가 되면은 백 밀리리터를 넣어야겠죠? 이제 백 밀리리터는 지금 이 병 한 대가 이백오십 밀리리터네요. 그러면 이백 리터당 이거의 거의 반 정도 백 밀리리터가 사용되어져야겠죠? 그러면 이거 한 병은 어느 정도의 용, 농약의 양이냐? 오백 리터. 그 파란 물통 큰 걸로 오백 리터에 요거 한 병이 들어간다는 말이겠죠. 요거 한 병. 그러면 천 리터에 이거 두 병. 이제 약의 좀 그 해충의 발생 빈도에 따라서 조금 더 뭐 플러스 마이너스 할 수 있는데 그게 정량이라는 거겠죠. 다시 정리를 하자면 이십 리터당 십 밀리리터라는 말은 어, 우리 가방으로 맸을 때, 들통 가방 이십 리터짜리를 맸을 때 이 병뚜껑의 반 정도의 양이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우리 물통 이백 리터의 물통으로 봤을 때 백 밀리리터가 되는 거니까 이거의 반병 정도. 그리고 이제 물통 큰 거 오백 리터짜리를 봤을 때 이거 한 병 정도를 사용하면 되겠죠. 그리고 만약에 천, 천 리터를 받았을 때는 이거 두 병을 사용하는 게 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렇게 보는 겁니다.